환영합니다, 고객님. 어떤 거 보러 오셨어요?
휴대폰 좀 보려고.
아, 휴대폰이요? 여기 네, 자리를 안내해드릴게요. 여기 앉아서 제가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물 한 잔 마실까요? 물 한 잔 주세요. 따뜻한 물.
아, 고객님 휴대폰 보러 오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보고 오신 모델 있으세요?
뭐 따로 보고 온 건 아니고요.
네.
그냥 요즘 뭐 잘 나가는 거.
요즘 잘 나가는 거. 요즘 잘 나가는 휴대폰이 잠시만요. 네, 이렇게 잘 나가는 요즘 휴대폰이요. 고객님 요새 제일 많이 찾으시는 제품은 아무래도 삼성이니까 네, 노트3 가장 많이 잘 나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노트3가 좀 가격이 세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GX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스펙 좋고 또 가격이 노트3만큼 또 세진 않으니까 많은 분들이 괜찮게 많이 찾으시고 계시거든요. 너무 화면이 크다 하시면 여기 뭐 S4도 있고요. 갤럭시 S4. 그다음에 이거는 시크릿 업인데 이거는 베가 휴대폰이라서 또 가격도 저렴하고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많이 찾고 그러세요.
화면이 많이 안 컸으면 좋겠네요.
화면이 많이 안 컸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이 제품은 어떠세요? 이거 아니시면 G2를 또 봐드릴 수 있는데 G2 네, 이렇게 화면이 많이 안 큰 제품은 이렇게 있어요.
네, 비슷하게 생겼네요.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삼성 휴대폰, 이거는 LG 휴대폰. 그래서 저희가 좀 굳이 비교를 해드리자면 둘 다 통신사는 LG라서 다른 게 없고 이제 삼성 같은 경우에는 한 1년 정도 쓰다 보면 잔상이 조금 남아요. 휴대폰 자체가. 이게 화면이 안 좋다기보다는 LG랑 비교했을 때 화면 해상도 부분으로는 LG가 훨씬 더 뛰어나거든요.
그럼 안 좋네요, 그러면? 아,
변하는 것도 없이 밝기도 굉장히 밝고 선명하기도 선명하고 그래서 LG 휴대폰만 쓰신 분들은 삼성 쓰실 때 좀 화면이 많이 노래지더라 탁해지더라 하는 말씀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요새 또 LG 휴대폰 기술 자체가 많이 좋아져서 굳이 뭐 뒤처진다 이런 부분은 찾을 수 없고 괜찮아요.
노트 3도 보고 와서 이거 두 개 한번 좀 볼까요?
아, 노트 3요. 이렇게 두 개 한번 보여드릴까요? 화면 괜찮으시겠어요? 큰 거 별로 안 찾으신다고 하셨었는데 노트 3도 괜찮으시겠어요?
아, 갤럭시 3로 보세요.
근데 이거는 S4입니다. S4라도 괜찮으세요?
아, 네.
S4로 봐드릴까요? 이렇게 두 개. 네.
그러면은 고객님 혹시 통신사는 어떤 통신사 쓰시고 계셨어요?
SK 쓰고 있어요.
그러면은 저희한테 번호 이동으로 한번 해보시려고 오셨구나.
네. 근데 지금 쓰는 거에 할부금이 남아서 한 50만 원 정도 남아요.
얼마 정도 남으셨어요? 50만 원. 네, 잠시만요. 저희가 그러면은 가격을 우선 알아봐 드리고 고객님 상세한 비교 알아드릴게요. 자, 우선 G2 같은 경우에도 보면 여기 보시면 G2는 출고가가 여기 보시면 95만 4,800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음,
갤럭시 S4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버전이 있거든요. 그냥 S4는 89만 9,000원 이렇게 되어 있고 LTE가 붙으면 92만 9,000원 이렇게 있어요. 그럼 보통 이제 LTE랑 LTA가 뭔지 잘 모르시는 고객분들이 계시는데 LTE보다 LTA가 확실히 속도가 2배 정도 빠르기 때문에
이게 LTE.
이건 이제 외관상으로는 다른 거 없고요. 이제 그런 통신 쪽으로는 LTE, LTE만 다를 뿐이지 외관상으로는 전혀 다른 거 없습니다. 똑같이 생겼어요. LTE나 LTE. 네.
한번 봐주세요.
네, 가격 알아봐드릴게요. 우선 G2부터 알아봐 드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G2는 출고가가 95만 4,800원 이렇게 되어 있고 올해부터 24개월 약정인 거 알고 계세요? 이거는 변함없이 고객님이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단 이 할부금 개월수는 고객님께 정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약정 기간이 2년 그대로 가시고 할부 개월수는 24개월, 30개월, 36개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통 고객님들이 30개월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LTE 요금제 쓰실 때 30개월까지는 계속 혜택을 보실 수가, 요금 할인 혜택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24개월 같은 경우는 좀 텀이 짧다 보니까 단말기 할부금 매달 매달 좀 세게 나오기 때문에 부담스러워하시고 36개월은 3년이 너무 길다 이렇게.
근데 저는 긴 게 싫어서 한 2년 하고 싶은데요.
네. 24개월. 똑같이 그냥 24개월로 해드릴까요?
많이 비싸요, 그러면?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제가 가격 봐드릴게요.
네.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니까. 혹시 전에 쓰시던 휴대폰 요금제 어떤 거 쓰셨어요?
그, 자이였나?
LTE 4이?
네, 네.
SK에서 쓰셨다고 하셨죠? 그러면은
일단 한 5만 원, 6만 원 나왔던 것 같아요.
한 달에 그 단말기 가격까지 합쳐서 5만 원, 6만 원 했어요?
네. 아마 잘 모르겠네요. 그럴 거예요.
그러면 네, 우선 그럼 혹시 고객님이 전화 통화를 많이 하시는 편이신가요?
그렇겠죠? 카톡 같은 거 그냥 와이파이 상에서 많이 하고 전화는 많이는 안 해요.
네, 전화도 많이 안 쓰시고 데이터를 그렇게 또 많이 쓰시는 것도 아니시고 영상이나 이런 거 영화 다운받아 보시고 이런 거 많이 하세요?
네, 네.
그런 것도 많이 하세요? 그러면은 전화 많이 안 하신다 그러시면 위에 요금제보다는 이렇게 그냥 LTE 요금제만 보셔도 되는데 LTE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화는 이렇게 묶여 있어요. 음성 통화는 350분, 메시지는 350건이지만 데이터는 6기가. 위에 보면 이거는 전화통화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많이 추천해드리고 권해드리는 부분인데 전화통화 부분은 6구 요금제 이상 쓰시면 다 무제한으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저희가 이걸 많이 권해드리고,
그럼 4이 쓰고 싶은데.
그냥 LTE 막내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4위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LG 고객님들하고는 무제한으로 쓰실 수가 있는데 다른 통신사 분들하고는 149원 네, 이렇게 쓰고, 근데 이제 데이터가 너무 작지 않으세요?
괜찮아요. 네.
1.4기가 정도면.
집에도 와이파이 있고 직장에도 와이파이가 있어서.
그래요, 그러세요? 저희가 또 근데 고객님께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게, 저희가 이제 좀 가격이 69 요금제 이상을 쓰시면 저희가 직영점이라서 12만원 할인이 더 들어가거든요. 근데 고객님께서 생각해 보셨을 때 12만원 할인이 굉장히 할인폭이 크기 때문에 한 3개월 정도만 69 요금제 이상을 유지를 하시면 이 12만원 할인을 저희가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봤을 때 고객님 실제적으로 봤을 때 한 달에 한 27,000원 정도 세 번씩 더 내고 12만원 그 차액을 고객님께서 더 할인 받으시는 게 더 좋으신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69 요금제라고 해서 69,900원 다 내는 게 아니라 또 거기에 따른 LTE 요금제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부가세 합쳐서 19,800원 할인 들어가서 총 한 달에 내는 비용은 56,100원이에요. 요금제만.
너무 요금이 비싼 것 같아요.
너무 비싸세요? 근데 이거를 3개월 하고 또 바꾸시면 되니까 거기에 맞게.
네. 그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그럼요. 그때 3개월 뒤에는 이 3개월 하시면 고객님께 12만원 할인이라는 좋은 그런 기회가 있으니까 이거를 이용하시고, 그 뒤에는 이제 고객님께서 나는 요금제 좀 많이 남았고 또 굳이 그렇게 비싼 요금제 할 필요 없다 하시면 저한테 전화 주셔서, 아니면 또 제가 고객님께서 원하시면 3개월 뒤에 제가 고객님께 맞춰드려서 여쭤보고 그 자리에서 바로 바꿔드릴 수 있거든요.
알겠어요.
육구 요금제를 봐드릴까요?
네.
우선 이거는 G2로 지금 보고 계시, G2 보고 계셨는데, 네, 알겠습니다.
3개월 뒤에는 4위로 바꿀 거예요.
제가 연락해서 드릴게요, 고객님께. 그래서 G2로 보고 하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출고가 95만 9,800원이에요. 이렇게 했을 때, 고객님 한 달에 총 나오시는 금액은, 네, 12만원 할인, 일단 우선 안 했을 때는, 그러니까 제가 육구 요금제를 얼마나 멘트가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98,370원이고요.
12만 원 할인. 아,
여기에 이제 12만원 할인을 더 해드리면 확 더 가격이 낮아지겠죠? 아이고.
근데 그 다른 데 가니까 제 지금 기존에 할부금 50만 원 다 지원해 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디 가서 보셨어요?
저 여기 한 세네 번째 오는 곳인데,
네네. 혹시 그 지점이 대리점, 직영점은 아니었죠?
대리점인 것 같아요.
이 대리점이 원래 그렇게 장사 많이 합니다. 근데 결국에는 그 사람들이 다 장사 마진 남아서 챙겨 먹거든요.
여기는 지원 안 해줘요?
예, 고객님 생각해 보시면 여기가 LG 직영점이라서 LG 본사에서 휴대폰을 파는 거기 때문에 가장 그 실 가격에 맞게 파는 거고, 그들은 그들 장사라서 그들이 더 비싸게 팔아야지 자기들이 이윤을 나눠서 챙겨 먹잖아요. 그러니까 뭐 50만 원 뭐 다 위약금 대납해드립니다. 가입비 지원해드립니다. 이런 게 사실은 불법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고 결국에는 나중에 고객님이 청구서 다 꼼꼼히 챙겨서 2년 뒤에 딱 봤을 때 그게 그대로 고객님 다 내신 거예요. 네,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시는데 거의 말장난, 그 사람들 진짜 분량 많이 받거든요. 이렇게 하면 고객들이 혹해서 넘어가더라 이런 얘기 많이 <laughs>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아시는 분들은 직영점만 찾으세요. 왜냐면 가장 그 실가에 맞게 딱 팔고 저희들은 또 월급 받고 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고객님께 당연히 딱 그 가격에 맞게 파는 게 고객님께도 도움을 많이 드리는 거고 저희들은 문제가 없습니다.
지원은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 할부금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다 완납을 하셔요. 네.
지원 안 되고
그러면은 제가 5만 원을 더 할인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지원 그 부분에 또 제가 좀 죄송하기도 하고 <laughs> 직영점이라서 그런 부분이 엮이긴 해요. 엮이긴 하는데 그만큼 가격을 싸게 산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게 약속, 확실하게 약속한데 이런 부분이 아니고 다 장난으로 말장난하는 부분이거든요. 하시면 더 해드릴 수 있다고 말하면 7만 원을 총 들어가서 보셨을 때 확 가격이 확 싸지죠. 76,040원 한 달에. 한 달에 88,000. 지금 이거는 다 한 거예요. 요번 달에 개통을 하시면 되고 그거는 88,800원.
3개월간 동안 너무 비싸다.
그쵸? 이제 3개월 뒤에는 요금제를 바꾸면 더 가격이 낮아지겠죠?
그러면 다른 유심비나 가입비 다 면제해 주시는 거잖아요.
아니요. 가입비 이런 부분들은 이제 다 고객님께서 원래 8,800 유심비랑 다 3개월 분납해서 내는 그런 부분들이 대리점에서 해준다 하는 것도 불법입니다, 사실은.
네. 음.
저희들은 다 그걸 해드리지는 못하고요. 네.
그러면은 3개월 뒤에는 금액이 어느 정도 따져요?
3개월 뒤에 이제 고객님께서 아까 4, 2 하겠다고 하셨나요?
네.
네, 이제
네, 봐드릴게요. 보시면 69,390원 나왔다고 했습니다. 아까 지금 한 8만 원 덜 차이가, 아니, 2만 원 덜 차이가 나는데, 2만 원에 3개월 더 내신다 하시면 6만 원인데, 저희가 12만 원 할인을 생각해 보시면, 고객님께서 6만 원에 혜택을 더 보시는 거죠. 그렇죠? 네. 그 6만 원, 네. 그걸 하시는 것도 저희는 적극 권해드리고 추천해드리는 부분이고. 괜찮으신 것 같으세요?
비싸다.
좀 비싼 것 같아요. 아니면 지금 S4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이것보다 조금 더 싸요. G2보다는 출고가가 더 싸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알아봐 드릴까요?
G2가 이거죠.
네. S4 같은 경우에는 지금 90만 원이 총 안 되는, 약 90만 원 가까이 정도 되는 가격인데, 이걸 출고가로 봐드리면 한번 우선 봐드릴게요.
그럼
네, 말씀하세요.
그대로 제가 설명을 해드려서 요구 요금제 일단 쓰신다고 해서 제가 신입하고 확인해 봤을 때는 한 달에 89,410원이고요. 고객님 나중에 3개월 뒤에 요금제를 더 낮은 걸로 바꾸시겠다 하시면 이렇게 짧은 66,960원. 집에 또 와이파이 된다고 하시니까 데이터 그렇게 많이 나가는 요금제 쓰실 필요도 없으실 테고요. LG 같은 경우에는 사실 LTE가 워낙 잘 되어 있어서 고객님들이 요새 LTE 폰을 사러 LG로 굉장히 많이 오시거든요. 그렇죠. 사실 3G 옛날 할 때는 LG가 거의 꼴찌 3사 중에 3등하고 있었는데 요새 LTE로 많이 추세가 바뀌고 LTE 휴대폰이 많이 나오면서 지금 1등으로 올라섰어요. 그래서 100% LTE 하면 LG밖에 없어서 LG로 많이 찾으러 오시거든요. 그래서 다른 KT나 SK에 가서 바꾸시는 것보다 고객님 훨씬 더 쉽게 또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는 휴대폰 사시려면 LG로 오셔서 사시는 게 확실합니다. 제가 LG <laughs> 사원이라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사실이기 때문에 고객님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조금만 더 생각해보고 와도 될까요, 그러면?
아, 네, 그럼요. 조금만 더 생각해 보시고 오셔도 돼요. 제가 조금 더 가격이 괜찮아지면 고객님께 한번 연락을 드릴까요, 그러면?
저 근데 너무 급한데 그냥 오늘 살게요, 그냥.
그러실래요? 그럼 어떤 걸 원하세요?
네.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2가 나은 것 같아요.
이걸로 해드릴까요?
네.
삼성이 그 서비스 부분도 굉장히 확실하고 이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좋아요. 이거 색깔이 지금 이거 조약돌 색깔 약간 공색이랑 흰색 있는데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2도.
그냥 그 색깔로 해드릴까요?
네.
고객님 3개월 뒤에 그거 바꾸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요금제 그 3개월 뒤에 제가 요금제 바꾸는 거 바꿔 제가 연락 맞춰서 해드릴 테니까 고객님 연락처 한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010, 23, 4567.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제가 3개월 뒤에 딱 맞춰서 연락해 드릴게요. 그리고 혹시 집에 인터넷은 뭐 쓰세요?
지금 같이 SK랑 결합해놨어요.
SK랑 결합.
네.
이거 혹시 더 싸게 하시려면 또 LG로 만약에 인터넷 바꾸시면 저희가 또 결합 상품 한 방에 요라고 다른 가족들 중에 LG 쓰시는 분들 5명까지는 더 결합해서 더 싸게 사실 수 있고 이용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꼭 생각해 보시고, 즉 카드는 여기 저희 LG랑 제휴한 카드 쓰시면 고객님께서 더 할인 받으실 수 있거든요. 혹시 쓰고 계신 카드가 여기 있는지 한번 보시고 신용카드 쓰시면
안 써서.
그러세요?
네.
쓰시면 나중에 또 기회가 되시면 만드셔서 더 할인을 보실 수 있으세요. 막 30만 원 이상 쓰시면 10,000원 할인되고 하니까 그 부분도 한번 알아두시고, 또 모르시면 제가 명함 여기 드릴 테니까 연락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궁금하신 점 다. 네. 그 케이스 어떤 케이스로 해드릴까요? 주세요. 흰색으로 플립 케이스랑 다 드릴까요? 네. 챙겨드리고, 그 다음에 뭐 여기 앞에 필름, 액정 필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고객님께는 오실 때마다 무료로 다 해드릴 테니까 그런 부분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방문해주세요. 그리고 또 이제 고객님 궁금하신 부분들도 항상 저한테 여쭤보시면 되고, 다른 가족분들 휴대폰 바꿀 때 저한테 전화하셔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부담 없이 찾아오시면 됩니다. 네, 휴대폰 챙겨가셔야죠. 네, 고객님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